혈당을 낮추고 치매를 예방하며 눈 건강까지 지켜주는 과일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블루베리의 진짜 효능을 모르고 그냥 지나치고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내일 당장 마트에서 블루베리를 찾게 될 겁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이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블루베리는 의학계에서 인정받는 대표적인 슈퍼푸드입니다. 블루베리의 진한 파란색을 만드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핵심인데, 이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외에도 비타민씨, 비타민케이, 식이섬유, 망간 등 다양한 영양소가 균형 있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블루베리의 주요 건강 효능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눈 건강 개선 효과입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눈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망막을 보호합니다. 특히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 백내장, 황반변성 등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팔십 백 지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눈 건강 유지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뇌 건강과 인지능력 향상입니다. 블루베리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뇌혈류를 개선시켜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실제 임상 연구에서 블루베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능력 테스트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심혈관 건강 보호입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들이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높여줍니다. 또한 혈관 벽을 강화하고 혈압을 안정화시켜 심장병과 뇌졸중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네 번째는 소화기 건강 개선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를 예방하고 개선합니다. 또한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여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도와 전반적인 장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다섯 번째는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블루베리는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당뇨 환자들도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으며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항염 효과입니다. 만성염증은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되는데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과 기타 항산화 성분들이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춰줍니다. 특히 관절염 같은 염증성 질환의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블루베리의 비타민씨와 각종 항산화 물질들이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감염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그렇다면 블루베리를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권장량은 하루 팔십 백 지 대략 한 컵 정도입니다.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지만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가가 거의 동일합니다. 요구르트에 넣어 먹거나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주의사항으로는 혈액 응고 억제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과도한 섭취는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주세요. 여름철 제철을 맞은 블루베리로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